어, 안녕하세요. 저는 음악과 어, 춤 그리고 모델 뭐 다재다능한 일들을 하고 있는 ROYA라고 합니다.
와. 와, 오늘 싸싸티비 팔 화를 맞이했는데요.
와, 벌써 팔 화예요.
했어요.
오랜만에 여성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와.
예. 아, 자, 오늘 게스트 누구죠?
제가 듣기로는 아이돌.
네. 아, 아이돌? 잠시만.
아이돌?
자, 오늘의 게스트 ROYA님 모셨습니다. 아, 와.
와, 반갑습니다.
오, 오, 어때? 실물 보니까 어때?
에, 아, 정신 못 차리겠어.
정신 못 차리겠어?
어, 예.
어, 보지도 않고.
어, 어,
아, 뭐 어떻게 어떻게 쳐다봐?
어, 어떻게 뭐 ROYA님, 아, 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아, 혹시 신상 정보 좀 좀 했어요?
예.
어떻게 한번 말 말 좀 해주세요. 저 정보를 잘 몰라가지고.
그 이제 노래를 들어봤는데 Butterfly라는 곡이 있는데
네.
네.
노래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아니, 이름 뭐
그건 모르겠고 그냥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아이돌
네.
준비생 그러면 연습생, 연습생.
네, 연습생 기간이었어요.
뭐 혹시 몇 살 때부터?
와이지 입사했을 때가 열두 살이었어요.
열두 살 때부터?
네.
와, 그러면 초등학생 때부터 한 거예요?
네, 초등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때까지 와이지에 쭉 있었어요.
와. 혹시 이런 질문해도 되는데 나이가 지금
와, 씨.
저는 지금 스물네 살.
네?
스물네 살이에요.
와.
<laughs>
동갑?
예.
동갑?
네.
아, 동갑내기.
갑자기? 어, 친구네, 친구.
아, 반갑다.
친구네.
<laughs> 너 계속 사심 채우지 말라고. 사심 채우지 말라고. 이제 이렇게 연습하잖아요.
네.
막 이미 스타이신 분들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
네.
어? 왔네? 하고 그냥 다시 연습을 하는 거야.
그쵸. 그때 제일 잘 나간 게 빅뱅?
음. 빅뱅?
네.
네, 네.
와, 진짜?
네, 빅뱅 이십일 때 그냥 어, 오시면 인사하고 그냥 춤추고 있는데 들어와가지고 누워서 게임하고 이런 건 봤어요.
음. 아, 그런 거는 어, 우리한테는 굉장히 먼 세상 이야기 같아.
어. <laughs>
야, 그냥 약간 그래서 제가 막 약간 연예인도 사람이다 이게 되게 박혀
음.
음.
있어가지고 그냥 별 생각이 없었어요.
음.
너무 건방져 보이나?
그러, 아니, 그러진 않아요.
아, 아니요.
저희는 이런 게 오히려 더 뭔가
어. 좀 더 사람답고.
앨범이 나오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오.
어.
칠, 팔월 달쯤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름에 나오는 거라고.
네, 여름에 가볍게 듣기 좋은 노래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약간 챌린지 같은 거 출 수 있는 그런.
오.
어, 챌린지.
저희가 만들어 드릴게요.
네.
저희 이제 틱토커 많이 아니까.
오.
네. 저 틱톡 스타거든요.
오, 와우.
네, 틱톡 팔로우가 삼백 명 정도
틱톡.
오, 와우.
되거든요. 네.
오, 인플루언서시네요.
불닭.
<laughs>
<laughs>
오.
저는 이제 래퍼다 보니까
어, 네.
오.
되게 그 가사적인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아, 네.
그럼 가사가 살짝 어떤 내용인지.
어, 일단 한 곡은 그냥 기믹이긴 한데 어떤 촬영을 하고 나서 말리부를 들고 있는 제 모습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네. 말리부.
음.
네, 말리부를 들고 찍었는데 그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어, 이거를 좀 써야겠다 해서 클럽에서 만난 분과 one night stand를 하고,
네. 음. 네.
오.
그치만 내가 술에서 깼을 때는 내 옆에 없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이제
음.
그런 내용이.
네.
이거 좀 뭔가 사이코패스 느낌적인.
네. 네, 약간 조금.
아, 아니 약간 아, 약간 약간 한여름밤에 불장난.
개또라이 아니야?
아.
아, 그런
네.
약간 bad
느낌.
네.
bitch.
이제 bad bitch 컨셉.
어, 노래는 bad bitch 느낌이 아니긴 한데 좀
네.
가사적인 게 좀 그런 느낌.
네, 가사적인 걸로는 그냥 아, 나 모르겠고 술이나 말아줘.
네.
그냥.
아, 본인 평소에 술을 진짜 좋아하시는지.
음.
아니, 전 술을 아, 거의 못
뭐야? <laughs> 술을 거의 못 먹어요?
네, 저는 심각한
와.
그 술은 조, 말리부는 좋아하는데 술은 못 먹는다 말씀.
알코올 쓰레기여서. 네, 저 마실 수 있는 게.
이거 겁먹 겁먹던 거 아니에요?
야, 야, 쌉,
겉멋충.
아, 네.
쌉 기믹이네.
네, 그냥, 그냥 제 머릿속에 판타지 소설을 쓰는 거예요.
예. 네. 아,
역시 아니.
음악만 하는 게 아니고 뭐 사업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한다고 들었는데.
어쩌다 보니 옷도 만들게 되어가지고.
와, 옷도 만드시구나.
그래서
와, 감각이 이제 좀 남다르신 것 같은데 스타일 한번.
스타일.
아,
어, 저희 카메라 한번 봐주고 주세요.
어, 카메라 한번 보여줘요.
아이고.
어, 혹시 butterfly여서 나비.
그렇죠. 아, 그러니까 내가 제가 로야님 팬이어가지고 일부러 이게 나비 옷 입고 왔거든요.
아, 진짜요? 오,
합격 그러면?
어, 아, 근데 제가 찌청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근데 저도 근데 로야님 좀 계속 듣다 보니까 별론 것 같아요.
굉장히 무시하시는 발언을 하시는데 본인 뭐 되시나요?
네. 아니 어차피 저도 이미
너 뭐 돼? 너
동갑인데, 아니, 동,
그냥
혹시 뭐 돼?
지금 스물네 살인데 똑같이 굉장히 뭔가 비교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로야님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건 이제 프로듀스 백일 때 네.
아야. 아, 죄송한데 프로듀스
일공일?
사, 사팔.
백일 아니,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네.
아, 오늘 긴장하셨나봐요. 제가
그러니까
긴장해.
싸싸키 TV 애청자인데.
어.
어, 어, 진짜로요?
와, 진짜 귀뚜라미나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하면 안 돼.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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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네, 필살기인데 귀뚜라미 소리.
네.
어, 아, 호루라기 소리랑 비슷하구나.
아 이거 달라요.
아, 달라요?
어.
호루라기는 이거고 귀두, 귀뚜라미는 뭔 느낌인지 알죠? 네.
음... 오늘 굉장히
오케이, 편집점. 아까 얘기했던 걸로는 의류 쪽도 하신다는데.
네.
아, 그거 출시됐나요, 그러면?
음.
어, 네. 어제 출시가 됐고요.
와, 어제 나왔어요?
오.
아, 그거 한번 그러면 홍보를 좀 해주세요.
네, 홍보를 해주세요.
어, 지금 제가 입고 있는데
한번 일어나서 한 번만.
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 여기 밑에 고리가 있어서 여기 끈을 달면 바디스트로도 입을 수가 있고, 그리고 제가 노렸던 게 한 제품으로 최대 코디를 할 수 있게끔 하자라고 해서 앞뒤 위아래로 다 입을 수 있어요.
오. 오.
아, 너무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
그 구매는 어디서 하나요, 혹시?
구매는 그 이공이 룸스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네.
이공이 룸스.
이공이 룸스.
이공이 룸. 그럼 남자 볼 때 이제 어디를 잘 많이 보시는지?
저한테 뮤즈가 돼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중요해요.
오.
저는 영감을 항상 이렇게 갈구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필이 있는 사람을 좋아하시나 봐요, 좀.
약간 어...
힙스터 좋아하실 것 같은데, 힙스터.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 아니면 목수.
입구컷.
입구컷.
입구컷이 입구컷.
난 안 되네.
<laughs>
너무 안 돼.
저? 아, 근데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시겠죠?
아, 아, 그 와이셔츠에 슬랙스 입었는데 와이셔츠 걷으니까 여기 이렇게 타투 있고 이게
막 타투 있고
아,
좀 약간
섹시하다.
아, 흔히 말하는 여자들의 그거네요. 보일랑 말랑.
아일랑?
어, 알랑.
<laughs>
아,
그래, 아까 내가 말했잖아. 이것도 보일랑말랑이라고.
<laughs>
아, 이런 거 좋아, 이런 이런 거
아,
이런 거 좋아한다니까.
좋아하시구나.
아,
이런 거.
보일랑말랑.
네.
<laughs>
한 번 해줬다.
아,
엄마, 아, 됐어. 한번 한 번 됐으니까 이제 만족? 만족, 만족.
Damn.
혹시 좋아하시는 과일?
저요?
네.
저는 어, 한번 맞춰보실래요?
딸기,
체리.
아, 땡.
복숭아.
약간 흔하지 않은 과일인 것 같긴 해요.
두리안.
아니,
원래는 발냄새 좋아하는 사람들은 두리안.
망, 망고스틴 막 이런 건가?
망 스핀이요?
망고
<laughs> 망고 스핀이요?
<laughs> 망고스틴.
<laughs> 망고스틴, 망고스틴.
네.
아, 망고 스핀 아니고요.
<laughs> 네. 못 맞추겠어.
저는 무화과를 제일 좋아해요.
와, 와.
우와, 와.
사실 과일 다 좋아하는데 굳이 따지자면 무화과가 과일의 여왕이라고 하잖아요.
네.
혹시 두리안은 안 좋아하세요?
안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는데 앞으로도 먹기 싫어요.
<laughs> 말 걸지 마라.
아, 지금 <laughs> 말 걸지 마시고.
끝까지만 예. 부먹이에요, 찍먹이에요?
탕수육.
탕수육이요?
예.
갑자기요? 어, 탕수육.
저도 웃겨요. 왜 갑자기 이 질문했는지.
어, 탕수육 저는 어, 잘 안 먹파입니다.
네.
잘 안 먹는데.
잘 안 먹.
말 시키지 마요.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부담스럽구나.
어, 부담스럽지.
아, 아니. 어, 되게 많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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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짝깔짝
그럼 예.
예,
해보시나
근데 항상
예.
봐요?
실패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깔짝깔짝 실패하시나 봐요.
한번 연애 팁 좀 한번 주세요.
아, 죄송해요. 제가 연애를 안 해봐가지고.
한마디 충고 좀 해줘. 얘 좀 충고 좀 필요해.
짝이 있을 거예요.
아, 맞아.
그 집신도 짝이 있다고.
아! <laughs> 집신이다. 야, 이 집신아.
아니, 아니 어딘가 이제 주송님을 찾고 있는 분이 꼭 있을 거예요.
아, 있겠죠.
네.
있을 겁니다.
맞아, 있어.
일단 저는 아닐 뿐인 거지.
어, 맞아.
<laughs> 죄송합니다.
로야랑 로야 로야가 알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바이브가 잘 맞는 분이랑 만나면 좋지 않을까.
나도 또라이인데 그럼 더 또라이 여자를 만나야 되네.
어, 음, 저 환상의 궁합 아닐까요?
어, 환상의 궁합.
화이팅! 하시죠.
오케이, 화이팅. 것 같아.
Yes!
좀 이렇게 카메라 잡아줘라 해주시고. 아, 굉장히 스타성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니꺼 니꺼니?
약간
어, 포켓몬으로 치면 그러면 뭘까?
포켓몬이요?
어.
약간 라플레시아 이런 거 닮았어요.
아, 좀 꽃?
네, 꽃인데 좀
약간 이렇게 생긴?
이쁜 꽃?
아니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 진짜?
저, 저는 피카츄.
피카츄? 안 닮았는데?
짜릿해요.
<laughs> 피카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늘 우리 싸싸키 TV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팔월에 나오는 로야 앨범 더블 싱글 많이 들어주시기 바라고, 이제 옷도 옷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네.
로야 여기 가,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애청자였어가지고 나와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거는 좀, 좀 더 큰 소리로 한번.
어, 네, 그 아,
나와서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나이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싸싸키 화이팅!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로야 고마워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했어요.
사진 매진 아까.